자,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겠죠? 네, 제가 뭔가 짧게 말씀드리지만 매번 보면서 데뷔를 했습니다. 함께 올해 MTV Video Music Award nominee를 받도록 하죠. 시선 앞쪽으로, 시선 앞쪽으로. 네, 그리고 가운데도요. 그리고 좌측에도요.
주군의 태양의 주군 역할을 잠깐 맡았는데요. 드라마를 개인적으로 막 열심히 봤던 시청자는 아니었어요. 저는 <laughs> 드라마를 요즘은 많이 못 봤는데요. 네, 이제 이 촬영을 하게 됨으로써 제가 촬영하기 전날까지 주군의 캐릭터를 <laughs> 파악하기 위해서 정말 밤새도록 드라마를 열심히 봤습니다. 네, 보면서 정말 보면 볼수록 부담도 많이 커졌고 걱정도 되는 동시에 아, 재밌겠다. 뭔가 촬영은 정말 재밌게 잘 했는데 그게 또 한편으로는 그냥 그저 재미가 아니라 따뜻한 의미가 있는 그러한 감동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촬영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더 의미 있게 촬영할 수 있었고 촬영하면서도 많이 날씨가 추웠지만 전혀 그 추위가 느껴지지 않고 계속 빨리 보고 싶고 그리고 이 노래를 빨리 사람들한테 전할 수 있기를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할 자신 있으시죠?
제가 감히 소지섭 선배님의 그 연기를 흉내를 냈는데요. 당연히 열심히 해야죠. 네. <laughs>